안녕하세요, 제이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까지 구매한 의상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새로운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의상은 싸이님 댓댓 촬영을 위해서 구매한 의상들인데 그 중에서 지금 입고 있는 셔츠 원피스, 이 원피스를 이용해서 새로운 코디를 보여드릴 거예요. 지금 입고 있는 스타일 중에서 웨스턴 모자와 코르셋 벨트는 평소에 하고 다니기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외하고 새로운 코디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기본 블레이저입니다. 이 코디에 블레이저 하나만 걸쳐도 아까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웨스턴 부츠는 그대로 이렇게 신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스타일 완성됐습니다. 두 번째 스타일 보여드릴게요. 이번엔 다른 컬러의 블레이저. 블랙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제일 기본인 블레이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컬러 하나만 바꿨는데도 이제 조금 아까와는 또 다른 느낌이 들죠? 구두도 웨스턴 부츠 블랙으로 바꿨습니다. 여기서 웨스턴 부츠가 아닌 이런 신발 하나만 바꿔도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많이 입고 다니는 편입니다. 다음 의상 보여드릴게요. 니트 베스트. 이렇게 위에 레이어드를 해서 입을 거예요. 여기서 벨트를 허리 라인을 안 잡아준다면 조금 귀엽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거고, 벨트 여기서 허리 라인을 안 잡아준다면 조금 귀엽게 연출을 할 수 있고, 허리 라인을 잡아준다면 조금 더 깔끔하게 이렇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만의 꿀팁이 하나 있는데, 저는 이 벨트 벨크로를 하나 달았거든요. 바지를 입을 때도 끝에가 살짝 나와가지고 그게 빠지는 게 너무 싫어서 저는 고정을 시켜놨었어요. 아무래도 춤출 때 벨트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잘 떨어지지 않고 나름 괜찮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스티커처럼 붙일 수 있는 벨크로가 따로 있어서 떨어져도 다시 붙이면 되기 때문에 옷을 입을 때도 잘 떨어지지 않겠죠? 나름 저만의 꿀팁입니다.
이렇게 여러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 제일 기본인 셔츠 원피스 하나에 여러 가지 코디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블레이저 하나로 세 가지의 코디를 보여드렸고 블레이저도 여러 컬러의 블레이저를 보여드렸어요. 그리고 이런 니트, 굳이 이렇게 길지 않더라도 짧은 것도 충분히 레이어드해도 예쁘게 입을 수 있고 길면은 이렇게 원피스로 레이어드 하면은 또 새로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벨트가 있냐 없냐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. 다음에도 의상을 많이 구매하고 거기에 괜찮은 아이템이 있으면 또 새로운 코디 보여드릴게요. 이제까지 제이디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그럼 안녕!